흔치 않은 기회, 이렇게 어려운 기회 얻게 돼가지고 이번에 동유럽 가가지고 많은 것을 좀 보고 듣고 느끼고 배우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뭔가 테마를 정해서 오랫동안 보고 그런 경험이 되게 없었는데 뭔가 한 도시에서 오래 머무는 느낌이 강해서 굉장히 좋은 경험이 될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팀원들이랑 정말 많이 웃고 돌아오겠습니다.
아, 이천십팔 그랜드투어 화이팅! 화이팅!
어, 올해 신세계 지식향연의 주제는 어, 제국의 멸망, 천재의 죽음이라고 해서 지금부터 정확하게 딱 백 년 전이었던 천구백십팔 년에 유럽의 역사 위에 군림했던 합스부르크라는 왕조가 멸망하는 것, 그리고 그 왕조에 살아갔던 위대한 천재였던 구스타프 클림트의 죽음을 계기로 해서 주제를 선정하게 됐습니다.
감격스러워요. 어, 엄청 고대했는데 오니까 너무 좋아요, 진짜.
아, 장시간 비행을 해서 도착하고 나서는 조금 시차 적응하느라 약간 힘들었는데 막상 프라하 성이랑 카를교를 보니까 더 힘이 막 나는 것 같고.
건축과 그리고 음악, 그걸 또 볼 수 있어요. 다시 한번 설명. 하나님의 땅이구나, 이게 하나님의 성전이구나라는 걸 느끼게 된 거죠.
생각보다 너무 아름답고 그리고 진짜 이게 천 년 전에 지어졌다는 게 믿기지가 않네요.
이제 라틴어로 벤체슬라우고 자기네 말로 바츨라프라고 하는 이 비투스 성인을 여기다 모신 사람인데, 이 삼십 년 전쟁이라는 건 너무나 중요한데, 사실은 이제 오스트리아 합스부르크 제국이 스페인 합스부르크 제국과 더불어 마지막으로 어떻게 보면 유럽 사회에 대한 지배권을 확보하기 위한 최후의 전쟁을 한 거예요. 보편주의라고 하는.
여기는 브라티슬라바!
어떻게 보면 이 유럽의 복잡한 역사, 그리고 우리하고는 상당히 역사의 진행 과정이 다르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지금 이곳은, 어, 슬로바키아라고 하는 독립된 국가의 수도지만 사실은 역사적으로 보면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헝가리라고 하는 나라의 수도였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역사적으로 봐서 헝가리의 수도에 와 있는 거고, 동시에 지금은 슬로바키아의 수도인 거고, 그러나 또 이 도시는 오스트리아의 합스부르크 가문의 지배를 굉장히 오래 받았던 도시죠.
쭉 저는 좀 더 차분해서 뭔가 마음이 더 안정되는 것 같고 이제 진짜 여행 와서 설렌 거보다는 더 많이 배워가고 그러고 싶어요.
슬로바키아가 프라, 어, 프라하보다는 상대적으로 좀 적은 도시, 조그만한 도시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오니까 아기자기하고 다른 맛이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아름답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슬라빈 memorial이라고, 이 지역이 슬라빈이야. 그래서 이렇게 쭉 둘러보면 알겠지만 브라티슬라바를 완전히 내려다 버리는 이 언덕에다가 이렇게 거대한 조형물을 만들어 놨는데, 이렇게 동유럽을 쭉 여행을 하다 보면 소련이 점령했던 모든 지역에는 이런 거대한 조형물이 있어. 소련도 대단한 나라야. 천구백사십오 년 이후에 천구백팔십구 년으로 이 소련이 망할 때까지 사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사회주의라고 하는 엄청난 이상을 가지고 미국에 맞서서 어쨌든 세상의 절반을 지배해 왔어.
여기는
좀 신기해요. 국회의사당이 제가 지금까지 본 것 중에 가장 화려한데 왜 화려하게 지었을까 좀 궁금하기도 하고, 인형들을 직업적으로 분류해서 나눈 것도 되게 참신하다고 느꼈는데, 인형들의 눈이 왜 지나가는 사람들을 쳐다보지 않고 멀리 허공을 바라보는지 그것도 약간 좀 궁금해져가지고.
완전히 괴멸되고 그때 정말로 어, 아주 호기롭게 나갔었던 루이라고 하는 왕이 거기에서 전사하면서 대가 끊기고, 그게 이제 결혼조약에 의해서 합스부르크 왕가로 넘어가는 거야. 특징적으로 나름대로 이 민족 정신이 막 분출할 때 만들어져서 이 합스부르크 왕가에 대한 부분들은 빠져 있어. 실질적으로 합스부르크 왕가가 이 지역에 한 일이 굉장히 많지만 나름대로 민족적인 감정 때문에 일단 그 부분은 빠져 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합스부르크 제국의 초석을 놓게 되는 건데, 그런 의미에서 이 마티아스가 만든 이 성당 너무 사실은 좀 헝가리 입장에서 정말로 아쉽지. 그리고 여기 이제 우리 들어가서 보면 알겠지만 그 시시와 어, 프란츠 요세프와 관련된 뭐 이제 문장이라든지 이니셜이라든지 조각이라든지 이런 게 쭉 있어.
면 본인이 다 정신이 이상한가?
최강의 미모를 자랑하지 않아. 체코, 헝가리, 오스트리아의 역사를 보면 역사라는 게 사실은 불행히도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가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끊임없이 경쟁을 하게 되거든. 결국은 살아보니 이 여자 인생에 있어서 절대로 포기할 수 없는 단 한 가지는 자유였던 거야. 그런데 사랑에 눈이 멀어서 사랑에 빠져가지고 결국 그 황제와 결혼하게 됨으로써 인생을 저, 정말로 고통 속에 살 수밖에 없었던 게 이제 이 여자의 삶이지. 유독 헝가리를 사랑했고, 뭐 여기 뭐 여러 가지 설이 있지만 결국은 이제 헝가리가 자기하고 굉장히 처지가 비슷하다. 굉장히 어, 거칠고 자유롭고 그리고 이제 낭만적인데도 불구하고 부다페스트에서도 한 시간 동안 떨어져 있는 이 성에서 머무는 걸 너무 좋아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이 공원에다가, 그러니까 이 동네가 시시가 되게 사랑했던 동네니까 시시의 동상을 이렇게 세워놓은 거지.
제국의 수도 비엔나에 왔습니다.
지금 저희가 있는 이곳이 비엔나 대학이에요. 그래서 천삼백육십오 년에 만들어진 어떻게 보면 이 동구권에서, 동유럽권에서 가장 오래된 대학 중에 하나고요. 이 비엔나 대학에서 재직했던 위대한 교수들 혹은 공헌을 했던 교수들의 이렇게 흉상이라든지 명판을 쫙 진열을 해놔서 어떻게 보면 이제 이 대학의 역사와 전통, 명예를 이제 보여주는 것이죠.
옛날에 천재들이 살았던 모습들이 약간 좀 떠오르고 그 걸었던 길들을 걷는 것 같고 그래서 되게 신기하고 상상이 되고 그러더라고요.
제국의 중심이었던 도시답게 이전에 갔던 프라하나 다른 도시들보다 대도시라는 느낌이 확실히 났고요. 건물이나 이런 양식들도 더 화려하고 웅장한 느낌이 듭니다.
다 조별로 드릴 텐데.
오늘은 미션 투어 날인데 저희가 링슈트라스의 열네 가지 장소에 가서 정답을 맞추고 퀴즈를 풀고 사진을 찍어오는 활동을 하는 날입니다.
화이팅! 일 조니까 당연히 일 등 해야지! 일 조 화이팅!
뭐라고? 삼 조가 일 등이라고?
시작은 미약해도 끝은 창대하리라! 삼 조 화이팅!
때문에
천팔백구십오 년 비엔나 분리파 청해지 기사의 지도.
야, 비엔나 분리파에서 무슨 그림들이.
어, 메두사 있잖아.
그니까.
이게 틀리면 바로 땡 하고 맞으면 약간 더 적으시는 것 같아. 아, 이거 맞으면 짱인데. 어, 좀 오래 걸리시는데?
어, 아.
예!
한 차로 일 등을 한 조 일 조입니다.
저희는 그냥 되게 재밌게 즐겁게 같이 다녔는데 일 등까지 하게 돼서 너무 좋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지금 디룬슈타인이라고 하는 버려진 성의 폐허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펴져 있는 강이 도나우강, 다뉴브강이야.
와, 예뻐요.
유럽의 양대 산맥, 라인강과 다뉴브, 도나우강. 왕이란 절해야 된다고 생각했던 거야. 왜 왕이 국가와 백성을 보살펴? 왕은 하느님의 축복을 받은 존재 아니야. 하느님 사업을 하면 되는 거야. 최종적으로 비엔나까지 가서 거기를 이제 수도로 삼는 건데, 이 강을 따라서 쭉 가면 파사우라는 도시가 나오고 독일 남부에, 거기서 또 올라가면 레겐스부르크라는 도시가 나오고, 그렇게 해서 레겐스부르크부터 이 강이 남부 독일을 관통하면서 가거든. 그래서 보러 온 거지. 이 성, 이건 못
중세 도시의 모습을 정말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것 같고요. 그 옛날 리차드 일 세가 여기까지 치욕스러운 마음으로 어떻게 올라왔을까 생각해보니까 감회가 새롭습니다.
진짜 와, 진짜 예쁜데 내려가는 게 겁나요. 이제 어떡하죠?
특히 이제 이 마지막 작품은 정말로 신랄하게 그 당시 이 제국의 어떤 뭐랄까 검열, 그리고 법과 정의의 실종, 그리고 이제 그것들이 그 민중들의 삶과 얼마나 유리돼 있는지.
어, 클림트의 키스를 실제로 매체에서만 접하다가 진짜 여기 오스트리아 빈에 와서 키스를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감개무량한 순간이었습니다.
군더더기 없이 이름만 딱 구스타프 클림트 나 몰라? 이렇게 간단하지만 여기서 거의 유일하게 이 사람의 무덤을 보러 오지.
나는 클림트라는 메시지만 담고 있어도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보이지 않는 힘 같은 게 느껴져서 되게 좋았고.
우리의 공식적으로는 마지막 여행이야. 정말 아름답지 않아? 여행을 통해서 우리가 이, 이 땅, 여행하는 곳에 대한 지식을 얻고 또 내가 사랑하는 대한민국에 대한 애정을 갖고 자신을 되돌아보는 성찰의 계기가 됐으면 하는 마음이 있는데, 또 그 아이들이 그런 거를 어느 정도는 얻어가지 않았을까라는 거에 대한 생각이 있어서 굉장히 기쁩니다.
어, 사실 저희가 지금까지 과거를 배우고 걸어오는 여행을 한 거잖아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 제 현재도 돌아볼 수 있는 생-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
얼마나 좋은 사람을 만나느냐, 그 좋은 사람들과 얼마나 많은 여행지를 함께 하느냐가 어, 이번 여행에 있어서 저는 가장 중요한 깨달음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좋은 여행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신세계 사랑합니다.
매일 매콤하게 해준댔잖아요.
후대까지 높이 칭송받는 영웅들의 공통점은?
시대와 공간이라는 구조 속에 좀 매몰돼서 어, 그 구조에 의해서 규정되는 게 범인들의 삶, 삶이라면 영웅들은 그 구조를 바꿔나가고 변화시켰구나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영웅이 되어가시기를 진심으로 기대를 하고요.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영웅들의 삶에는 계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이 영웅이 되는 계기는 어, 우리 투어였으면 좋겠고, 다시 만날 때는 어, 제가 감히 어, 만나기 힘든 그런 영웅으로 다시 거듭나고 태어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좀 더 기억하고 그 작은 하나를 실천으로 옮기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결국은 뭐 남과 달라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지식향연!
I know it's over and I want you to know that I can't stand you and your troubles no more. Oh, I've been thinking a while. Oh, and I won't be around. I'm crying on your fate, there's no time to waste. Wake up, stand up. I'm not the only man that will make you suffer. Wake up, stand up. I'm not the only man that will make you suffer.